지금이다. 우와, 야, 핑 180에서 이걸 어떻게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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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아, 그거다. 그거다, 쓰레쉬. 그거다, 쓰레쉬. 그거다, 쓰레쉬. 그렇지. 이야, 나 베인 하고 싶어. 베인. 룬은 역시 뭐 국룰 룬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핑 150에서 느끼는 원딜러의 품격이란. CS 어떻게 먹어야 될지 벌써부터 어지럽다. 근데 진짜 고마운 게 뭐냐면은 다른 스킨들 같은 경우엔 이 선글라스 같은, 이 빨간 선글라스 같은 거를 되게 잘 안 살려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냥 안경만 그냥 좀 살려줬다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오, 역시 베인 누나 너무 이뻐요. 당연히 PBE라서 핑은 좀 높아요. 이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택은 도란검 가도록 합시다. 일렉 찍고 가보자. 오, 야, 이거 괜찮은데? 야, 이거 기어 모션 한번 보자. 바닥에 뭔가 판을 만들고, 오, 뭐야, 문이 열리네? 아, 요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거 핑 가자. 그렇지. 아, 그렇지. 아, 핑 180 나를 막을 수 없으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 역시 공속이 좀 빠르니까 좀 뭔가 치는 맛이 있어. 좋아, 좋아, 좋아. 피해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하나, 둘, 구르기, 평, 쿵. 그렇지. 이거 해주고, 이거 먹어주고, 앞으로 굴러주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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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기 평, 여기까지. 그렇지. 이게 딜, 이게 베인이죠. 이런 베인 PBE에서 만나기 쉽지 않다. 이것이 나. 괜찮은데 스킨? 전 이거 마음에 들어요. 그냥 이쁜데? 나 이거 나오면은 스킨 쓸 것 같아요. 이게 궁극기가 프로젝트 베인처럼 주변이 싹 바뀌는 거라 가지고 벌써 기대가 됩니다. 그렇지. 이거 타주고 평, 선고. 아, 까비. 이거는 내 잘못 아님. 이건 내 잘못 아님. 럭스가 플을 잘 썼어. 내 잘못 아님. 럭스가 플을 잘 썼네. 딱 선고 맞고 이제 죽는 각이었는데. 스킨 괜찮지. 평타 이거 박히는 것도 괜찮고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피해고. 그렇지. 하나, 둘, 하나. 쓰레쉬 먹어주고. 럭스 Q만 빠지면 바로 들어간다. 럭스 Q 빠졌죠? 바로 들어가요? 와, 야 이거 주변에서 보여 이거? 그렇지. 그 감각을 기억해. 그거다. 그거다. 그 감각을 기억해. 하나, 둘, 아, 셋. 어, 뭐야. 셋. 그렇지. 야, 이거 궁 켜질 때 이거 옆으로 창 펴지는 거 너무 이쁜데? 아, 프로젝트는 좀 이게 시야를 가리는 느낌이 있잖아, 솔직히. 제 개인적인 평가인데 프로젝트 베인 쓰면은 여기에 그 뜨기는 하는데 그게 좀 뭔가 보라색이라 가지고 가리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궁 킬 때 그 모션 있잖아, 임팩트. 그게 정말 깔끔하게 잘 돼가지고 오히려 프로젝트도 물론 이쁘지만 이것도 이 감시자 베인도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감시자 베인도 괜찮지 않아? 그거다, 쓰레쉬. 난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너를 위해 힐을 써줄게. 어? 와, 쓰레쉬 미쳤어. 쓰레쉬, 너가 이 모든 걸 해줬다. 뒤는 맡겨라. 그렇지. 피해주고 평타는 못 피해. 그렇지. 쓰레쉬, 그 감각을 기억하는 거다. 쓰레쉬. 아, 좋아 좋아 좋아. 보이십니까? 나이스. 앞구르기 했다가는 두드려 맞을 수 있으니까 앞구르기는 최대한 자제해 줍시다. 플래시도 없고 럭스가 가든 아니면은 에잇 지금이다. 와, 야, 핑 180에서 이걸 어떻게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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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거다. 그거다, 쓰레쉬. 그거다, 쓰레쉬. 그거다, 쓰레쉬. 그렇지. 이것이 핑 180에서 보여주는 a mad movie. 이것이 매드 무비? 이것이 베인? 이것이 나? 이 세계에선 나도 페이커? 아이, 근데 솔직히 핑이 이 정도인데 이 정도 피지컬을 보였으면은 상당히 좀 잘한 거라 이번 판의 목표는 데스를 하지 않는 것이다. 그거다, 쓰레쉬. 아까비 궁만 있었어도. 와드 박아주고 따라가. 그렇지. 베인은 뭐다? 베인은? 그렇지. 아, 좋아요. 따봉 날려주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하나, 둘. 원딜 잘한다고요? 그럼요. 제가 또 누굽니까? 베인 또 한국서 베인 7레벨 아니겠습니까?
<laughs> 뭔가 돈으로 찍어 누른 느낌이긴 한데, 아, 뭐 잘했으면 됐어. 아, 잘했어, 잘했어. 나 잘했잖아. 이 정도면 잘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칼 서렌판이 나올지도? 내가 간다. 오, 나이스. 그거다. 오케이, 스턴 빠졌죠? 판테온은 뒤에서 치면 데미지가 들어간다구. 아, 그렇지. 판테온의 방패는 정면에서만 무적입니다. 뒤에서 엉덩이를 노려주면 데미지가 아주 잘 들어가죠. 그렇지. 집 가야 돼요. 돈 너무 많아요. 다음에 모란검 올려주도록 할게요. 에잇! <laughs> 아, 피해주고. 에잇! <laughs> 내가 맞아주겠다. 그렇지. 쓰레쉬. 아, 까비. 판테온이 화나지 않았을까? 나라면 되게 화낼 것 같은데? <laughs> 피해주고. 그렇다. 베인은 레전드다. 어? 여기 판테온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다. 우와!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아니, 왜 자꾸 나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아, 나 마나 없어가지고 좀 그런데. 집 갑니다. 돈이 너무 많아요. 본섭 랭크에서 이렇게까지 잘 컸으면 좋겠다. 그럼 되게 할맛 날 텐데. 아, 근데 확실히 여기 서버 서엔 쳤는데? 궁키는 모션 한번 보고 가시죠. GG! 아쉽다. 죽는 모션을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아, 나의 실책인가? 내가 너무 잘해버렸나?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